우리가 쓰는 말들 가운데 기가 막힌다는 말 가끔씩 사용하죠. 이 기는 한자어로 활동하는 힘, 또 뻗어나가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종종 사용하는 말들 가운데 기가 차다, 또 기가 꺾이다, 기를 살리다, 기를 쓰다, 기를 펴다, 이런 말들을 우리가 이 기자가 들어가 있는 말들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 기가 막히다는 이런 단어가 얼마나 등장할까 찾아봤더니만은 세 번 나옵니다. 시편 40편 2절을 보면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내시고, 여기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은 무엇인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수렁과 웅덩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에스라 9장 3절을 보면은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기가 막혀 앉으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귀환했을 때 이전에 벌써 귀환했던 사람, 1차로 귀환했던 사람들 중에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에 귀환해서 성전을 재건하며 나라를 재건하는데 그 가나안 원주민들과 이제 그 결혼하는 그런 가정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모세 오경에는 철저하게 금하고 있죠. 그런데 제사장들이 모범을 보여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가나안 원주민들과 결혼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에스라가 기가 막혀서 그렇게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4절 보면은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기가 막혀 앉았더니 넋을 잃고 앉아 있었다라고 공동번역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할 말이 없다는 것이죠. 이 세상 살다 보면은 기가 막히는 일들이 가끔씩 일어납니다. 앞이 보이지 아니하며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사면초가와 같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부정적인 의미에서 사용됩니다마는 또 반대로 긍정적인 의미에서 사용될 때도 있습니다. 더 이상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좋은 그 상태를 또 기가 막힌 그렇게 표현을 하죠. 기가 막히게 좋다, 더할 나위 없이 좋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가 막힌다는 말이 부정적인 의미에서도 사용되고 긍정적인 의미에서도 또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요셉의 삶, 기막힌 인생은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말 절망적인 상태, 또 정반대로 더 이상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최상의 상태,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걸 종합해서 표현한다면 가장 비참하고 가장 그 절망의 나락으로 빠진 인생이 더 이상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성공적인 인생이 된다. 두 가지를 다 우리가 내포하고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요셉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반전을 거듭하는 기막힌 요셉의 삶을, 기막힌 인생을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자 합니다. 요셉이 어린 나이에 부모의 품을 떠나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 이유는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요셉을 시기하고 미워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형들이 멀리 세겜 땅에서 양떼를 치고 있을 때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과 양떼들이 잘 있는지 알아보고 오라고 해서 요셉이 형들이 있는 세겜까지 멀리까지 찾아갑니다. 형들은 그 요셉을 미디안 상인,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돈을 받고 노예로 팔아버리고 맙니다. 참으로 기막힌 인생이죠. 이 요셉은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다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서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이 어릴 때 그 보여주신 꿈 그대로 이루어지고야 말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요셉의 형제들이 양식을 사기 위해서 애굽을 방문합니다.
이때 당시 애굽의 총리로 있던 요셉과 만나게 되죠. 그래서 요셉은 그 가나안 땅에 큰 흉년이 들기 때문에 거기에 살만한 형편이 못 된다는 걸 알고 부모와 형제들을 전부 다 애굽의 비옥한 고센 땅으로 이주하게 합니다. 거기에서 양식 걱정 안 하고 편안하게 살게 되죠. 세월이 지나가면서 야곱이 세상을 떠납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아버지를 봐서라도 요셉이 우리에게 보복하지 않았는데 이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으니까 필경 우리에게 복수할 것이다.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야곱도 이 문제를 의식해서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 아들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요셉을 만나서 내 말을 꼭 좀 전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 말씀이 17절 상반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이 말을 꼭 요셉에게 전해주라는 겁니다. 그만큼 걱정이 되었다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두려워해서 요셉에게 찾아와서 요셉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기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이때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헤아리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비록 요셉이 그 어린 나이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이제 나중에 애굽의 총리까지 되었습니다마는 그런 일이, 그 고난이 요셉의 형들에 의해서만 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되어진 일이라고 형들의 마음을 안심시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들이 악을 행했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 이와 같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나라를 구원하게 했다는 그런 요셉의 말입니다. 요셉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비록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기막힌 인생을 살았습니다만 마침내 대애굽 제국의 총리가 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요셉이 이처럼 기막힌 인생을 살았던 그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부모의 사랑을 받다가 어린 나이에 보디발의 종으로 팔려가죠. 형제들 중에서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가장 독차지했던 그 요셉이 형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그만 어린 나이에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이 어린 나이에 보디발의 노예로 팔려갔던 그 요셉의 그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부모에 대한 그리움, 또 형들에 대한 분노, 배신감, 미움, 증오감, 적개심, 뭐 괴로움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형들을 미워하거나 증오하지 아니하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인 보디발을 섬깁니다. 요셉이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케 하는 모습을 보디발이 보고는 비록 요셉이 노예 신분이지만은 가정의 모든 일들을 다 요셉에게 맡기는, 즉 가정 총무로 요셉을 세웠던 것입니다. 어느 날 주인이 외출하고 없을 때에 주인의 아내는 잠자리를 같이 하자고 요셉을 유혹합니다. 옷자락을 붙잡고 자기 침실로 끌고 갑니다. 요셉은 주인의 아내와 동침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판단해서 그만 그 웃옷을 벗어놓고 도망을 가버리고 맙니다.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요셉이 주인의 아내를 겁탈을 하고자 했다고 그 옷을 증거로 보여주면서 요셉이 누명을 덮어쓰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오히려 <clears throat> 누명을 덮어쓰고 감옥에 갇혔으니 얼마나 그 마음이 억울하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컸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내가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아니하려고 이렇게 몸부림을 쳤는데 오히려 죄를 덮어쓰고 감옥에 갇혔으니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십니까? 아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회의를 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요셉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주인 내외를 미워하고 증오하기보다는 주어진 그 환경 속에서 요셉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요셉의 신실함을 인정한 간수는 비록 요셉의 노예이며 죄수의 신분이지만은 그에게 옥중 재반 사무를 다 요셉에게 맡깁니다. 요셉을 신뢰했다는 것이죠. 어느 날 그 감옥에 왕의 술관원장과 떡관원장이 반역죄로 투옥이 됩니다. 요셉은 그들이 꾼 꿈을 해석을 해주죠. 그러면서 자신은 억울하게 지금 이렇게 옥살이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곧 석방이 될 터인데 석방이 되면은 왕에게 나의 억울한 사정을 이야기를 해서 나를 이 옥에서 끄집어내달라고 부탁을 하죠. 요셉이 술관원장과 떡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떡관원장은 교수형에 처하게 되고 반역죄로, 술관원장은 무죄로 석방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술관원장에 복직하게 되죠. 왕 앞에서 그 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술관원장이 복직이 되어서 왕 앞에 서게 되었으니까 그 술관원장이 나의 억울함을 왕에게 이야기해서 바로 나는 석방될 것이다. 얼마나 기대가 컸겠습니까? 그런데 이 술관원장은 요셉으로부터 받은 그 부탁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한 주, 한 달, 두 달 지나가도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요셉의 마음에 아마도 술관원장에 대한 배신감 또 원망하는 마음이 가득 찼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한결같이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옥에서 참고 기다리며 인내합니다.
그런데 때가 되니 마침내 요셉에게 기회가 주어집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두 번이나 희귀한 꿈을 꿉니다. 도대체 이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혼자서 고민 고민하다가 그 애굽의 술사들과 지혜자들을 다 소집해서 자신이 꾼 꿈을 이야기해 주면서 해석을 요청합니다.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다니엘서를 보고 있는데 지금 그 다니엘서 2장 내용이 이와 유사하죠. 비슷한 상황입니다. 다니엘은 바빌론 제국에서 있었던 일이고 이 요셉은 애굽 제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애굽의 모든 술사들과 지혜자들을 다 모아놓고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지만 어느 누구도 이 왕의 꿈을 해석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 술관원장이 그제서야 비로소 감옥에 있는 요셉이 생각났던 것이죠. 그리고 왕에게 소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반역된 누명을 덮어쓰고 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 감옥에 요셉이라는 죄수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떡관원장의 꿈과 나의 꿈에 대한 해석을 정확하게 해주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떡관원장은 교수형에 처해지게 되고 반역죄로 자신은 누명을 벗고 그리고 석방되어 지금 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요셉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왕은 즉시 요셉을 옥에서 끌어내어서 드디어 요셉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 왕의 꿈 이야기를 다 들은 요셉은 그 왕의 꿈에 대한 해석을 내리죠. 근데 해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꿈은 장차 있을 사건들을 어떻게 보면은 바로 왕이 계시로 받은 것인데 거기에 대한 해석을 요셉이 내릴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왕에게 이야기를 하죠. 왕은 요셉의 이야기를 다 듣고 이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나라를 맡겨도 틀림없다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비록 노예로 그리고 죄수로 옥에 갇혀 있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있을 수가 있겠는가? 이 사람을 나라의 총책임자로 세운다면은 이 나라를 분명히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바로 왕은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웁니다. 참으로 기막힌 인생이죠.
아마도 술관원장이 석방이 되어서 바로 왕에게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요셉을 석방시켰다면은 아마 바로 왕 앞에서 이렇게 바로 왕의 꿈을 해석을 해주고 그리고 왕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일은 힘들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니까 때가 되매 요셉은 왕 앞에 서게 되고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정말 기막힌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 요셉의 삶을 가만히 보면은요, 마치 그 놀이공원의 이 롤러코스터를 생각하게 됩니다. 바닥을 쳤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삶이 반복이 되죠. 최소한 세 번이나 이런 반복이 이어집니다. 노예로 팔려갔을 때가 첫 번째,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죠. 두 번째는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그렇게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파렴치범으로 투옥이 되었을 때에 그의 인생에 또다시 바닥을 칩니다. 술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대로 술관원장이 무죄로 석방이 되어서 왕 앞에 서게 되었는데, 그러면 곧 나는 풀려질 것이다, 나는 석방될 것이다 한껏 기대를 했는데 깜깜무소식입니다. 또 그때 아마 요셉은 절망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요셉이 믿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요셉은 굳게 믿고 끝까지 참고 인내합니다. 결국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나라를 이끌고 나가는 그런 중책을 맡게 됩니다. 어릴 때 그 꾼 꿈이 그대로 다 현실 속에서 이루어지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3년째 코로나 팬데믹이 이어지는 참 기막힌 세상을 지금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이 보이지 않아 절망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는 취업의 기회가 바늘구멍만 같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빚에 빚을 안고 생존을 위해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마는 앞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언제 마스크를 벗고 우리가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며 또 성도들 간에 서로 음식을 나누면서 교제하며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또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을 것인가? 참으로 끝이 우리 앞에 보이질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코로나 팬데믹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이루어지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들은 가감없이 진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팬데믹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자세를 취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다 해나간다면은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전화위복케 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요셉처럼 증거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막힌 세상에서 우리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 믿는 성도들에게는 선을 이루시고 또 전화위복케 하시는 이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함으로 참으로 기막힌 세상을 헤쳐나가는 또 기막힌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